음식물 처리기는 이제 가전 필수품 수준이라 없는 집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정말 삶의 질이 올라가잖아요. 보통 가정집에는 2리터 용량의 음식물 처리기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도 기존에는 2리터 용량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2인 가구에 사용하기는 딱 좋은데 꽤 자주 비워야 했거든요. 특히 모임이나 손님이 올 때 음식물이 금방 가득 차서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번 나눠서 처리를 하거나 2리터 용량만큼만 처리를 하고 나머지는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간 적도 있었어요.
이번에 나온 에어메이드의 더 브릭스를 사용해봤는데요. 역시 4.5리터 대용량이라 확실히 든든하더라고요. 제품을 열어보니 벽돌 느낌으로 각지고 깔끔하며 미니멀한 디자인이라 어떤 키친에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제품 보호를 위해 붙어있던 테이프들과 뒷부분에 있는 필터 보호 스티커들을 모두 떼어줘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보호 스티커들이 꽤 많아서 자세히 살펴봐야 모두 제거할 수 있어요.
버튼이 여러 개가 있지 않고 딱 두 개만 있는데요. 한 번 짧게 누르거나 3초 이상 길게 누르는 걸로 작동이 가능해요. 여자 혼자 들기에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가장 사용하기 편한 곳으로 배치해주면 됩니다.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고 이중 밀폐 밥솥 패킹과 특허 출원한 3단 계단식 필터로 완벽하게 냄새를 제거해주고 4.5리터로 확실히 널널해 보이죠?
안녕하세요. 에어메이드 듀얼 히팅 음식물 처리기 더 브릭스입니다.
실제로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뚜껑이 열립니다.
먹고 남은 음식 정리나 냉장고 정리하는 날, 그리고 단체 모임도 걱정 없어요. 버튼 한 번으로 간편하게 처리 끝! 무거운 음식물통 들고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어서 편해요. 지인 모임이 잦은 우리 집엔 특히 유용하더라고요. 한 번에 음식물이 많이 나와도 거뜬히 처리되죠.
게다가 필터 교체 시기 알림 기능 덕분에 언제 교체해야 되는지 고민하거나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건조 후 음식물이 바싹하게 줄어드니 잔여물 쓰레기 버릴 때도 아주 편리해요. 단단한 과일 껍질, 생선뼈, 닭뼈, 갑각류 등 처리하기 번거로운 재료도 모두 처리가 가능해요. 조금 불편하고 말지 뭐 싶어서 용량은 크게 신경을 안 썼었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건조 분쇄 작동이 자동으로 진행돼서 편하고 깊은 밤에도 조용하게 돌아가며 전력 소모도 적어서 매일 사용해도 부담 없어요. 저는 사실 미생물 음식 처리기도 사용을 해봤고 건조 분쇄 음식물 처리기도 사용을 해봤는데요.
뚜껑이 열립니다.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는 미생물이 죽어서 떡지고 냄새가 나기도 하고 건조 분쇄 방식이 아니니 냄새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서 사실 실내에서 사용하기가 적합하지 않더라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건조 분쇄 음식물 처리기는 제대로 처리가 되지 않고 내솥 코팅이 쉽게 벗겨지거나 눌러붙어서 관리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실제로 내솥을 두 번이나 사기도 했어요. 내솥 가격이 정말 비싸더라고요. 내부 구조가 분리형이라 청소도 간단해요. 자동 세척 기능까지 지원해서 너무 좋아요.
자동 세척을 시작합니다.
에어메이드 더 브릭스는 항공 부품에 사용되는 최고 등급 코팅으로 눌어붙지 않고 높은 열과 강한 분쇄에도 건조통이 쉽게 망가지지 않아요.
뚜껑이 열립니다.
냄새, 위생, 용량, 관리, 디자인까지 모두 잡은 실용적인 주방 필수템이더라고요. 이제 음식물 처리 고민을 세상에서 가장 편한 음식물 처리기 에어메이드 더 브릭스로 해결하세요.